여러분 생각해 봅시다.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? 예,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죠? 확실히 믿습니다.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지 않는데 여러분이 여기 뭐 교회 나올 리가 없죠. 그러니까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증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실제로는 전혀 모르는 것처럼 사니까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. 그 예수님이 정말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. 근데 그걸 전혀 모르는 것처럼 사니까 정말 심각한 거라고요. 목사님, 그 증거가 뭡니까? 전혀 기쁘지도 않고요. 행복하지도 않고 세상에 이런 모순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오늘 말씀에 있잖아요. 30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. 성령께서도 내 안에서 근심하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하는데 나도 하나도 기쁘지도 않고 오히려 그냥 부담만 되고 그러니까 오늘 그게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, 이제 그 얘기를 좀 살펴보면 좋겠어요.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할 건 뭐냐? 성령의 근심은 양심의 가책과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. 그죠? 세상 사람들 양심의 가책은 느끼죠. 근데 우리는 차원이 다르다고요. 여러분, 양심의 가책이에요? 성령의 근심이에요? 우리는 성령의 근심이에요. 그 기준이 다르다고요. 그러니까 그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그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주님이 기뻐하심을 통해서 나도 기뻐하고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역사를 보고 그래서 아까 우리 찬송 부르는 것처럼 나의 모든 것 다 변하고 변하고래잖아요. 변할지도 모르고 이게 아니잖아요. 변하고 다 변해요. 남편도 달라지고 아내도 달라지고 자식들도 분위기가 달라지고 집에만 들어가도 빛이 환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주님과 내가 동행하는 것, 결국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실전 문제로 한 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는데, 첫 번째는 거짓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마귀의 또 다른 표현이 뭔지 아시죠? 거짓의 아비 이렇게 나오잖아요. 잠언서 말씀에 보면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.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니. 그래서 필요한 말인지 그 다음에 진실한 말인지 그것의 교집합에 해당하는 말을 하시면 돼요. 그 성령께서 내 안에 함께 하시면 저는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이 말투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단 주님 앞에는 다 쏟아내도 돼요. 여러분 아멘입니까? 주님 앞에는 다 쏟아내도 돼요. 두 번째, 분노의 문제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문지기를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 받을 기회를 주셨을 때 놓치지 마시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생각을 말씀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.